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샌프란시스코 다육 카페에 왔으니까 하우스 아이들도 영상을 찍어야 되겠죠. 예, 하우스 아이들도 영상을 찍어서 한번 같이 감상해 볼게요. 예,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 요쪽에 한번 보세요. 예, 누다. 예, 누다가 이렇게 왕대품이 어, 있네요. 예, 너무 예쁘죠. 예, 누다. 이 한 몸인 것 같은데 너무 멋지네요. 예, 물도 아주 예쁘게 들고, 예, 너무 멋집니다. 맞죠? 예, 누다. 예, 요 아이는 아, 너무 예쁘죠? 오팔리나 같은데, 예, 요 아이도 대품이네요. 예, 요렇게, 예, 토우 화분에, 예, 요렇게 심겨져 있네요. 예, 요 아이는 화제죠. 예, 화제도 요렇게 합식해서 해 놓으니까 너무 멋지네요. 예, 화제. 예, 요 아이는 소인제금 대품이네요. 예, 물이 너무 예쁘게 들고, 예, 너무 풍성하게, 예, 진사화분에, 예, 너무 멋지네요. 예, 소인제금. 예, 옆에는 어, N 화분의 마돈나네요. 예, 마돈나, 예, 아주 이 귀한 아이죠. 예, 마돈나. 예, 여기는 연봉이네요. 예, 연봉. 어우, 너무 멋지네요. 예, 연봉. 예, 요 아이는 버날렌스죠. 예, 버날렌스 수형이 너무 예쁩니다. 예, 버날렌스. 예, 요 뒤에 아이도 버날렌스인 것 같아요. 예, 버날렌스. 예, 뒤쪽에는 베라하긴스죠. 예, 베라하긴스. 야, 요 아이는 라즈아가네요. 예, 라즈아가. 바이솔. 원종방울 복랑금. 예, 너무 예쁘죠. 예, 소복하게 수형이 완전 대품. 예, 멋지네요. 예, 원종 방울 복랑금. 어머나, 요 아이도 방울 복랑금. 예, N 화분, 빨강머리 N 화분에 방울 복랑금. 옆쪽에는 호피방울 복랑금이죠. 예, 호피방울 복랑금. 지당하게 분에 호피방울 복랑금이 잎장이 아주 짱짱하고, 예, 너무 통통하죠. 예, 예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예, 저번에 보여드렸던 연봉이 소복하게 한자리에 있죠. 예, 요렇게 한자리에 두니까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예, 연봉, 예, 아기 화분 콩분해부터, 예, 대품까지, 예, 아주 예쁘네요. 예, 요 아이는 고스티인 것 같아요. 예, 고스티도 수형이 너무 예쁘죠. 예, 멋지네요. 예, 고스티. 예, 저쪽에 또 한번 볼게요.
요 아이는 멘도사네요. 예, 멘도사. 수형이 멋지네요. 예, 이쪽에도 멘도사. 예, 아래쪽에 예, 몰로. 예, 몰로. 요 아이는 패션. 예, 패션 이두네요. 패션 이두. 요 아이는 도밍고. 예쁘네요. 요 아이는 벤바디스인 것 같아요. 예, 벤바디스. 요 아이도 연봉인 것 같네요. 연봉. 곰마리아. 당인도 예쁘네요. 당인. 요 아이는 라우이 린제 같아요. 예, 우리 집에 있는 라우이 린제랑 비슷하죠. 예, 라우이 린제. 여기 벤바디스. 소쿠리 화분에 후레뉴인가요? 예, 후레뉴. 예, 소쿠리 화분 너무 예쁘죠? 예, 창. 예쁘네요. 위쪽에 녹기란, 퓨베센스. 예, 퓨베센스 꽃 한번 보세요. 예, 우리 집의 아이들은 꽃을 꺾어서 못 보여드렸죠. 예, 퓨베센스 꽃이랍니다. 예, 너무 예쁘죠. 퓨베센스. 예, 요 아이는 예쁘죠. 예, 요 아이 할로윈 아니면은 샐러드볼, 예, 그런 종류죠. 예, 요 아이도 아주 멋지네요. 요쪽에 창 대품이네요. 예, 요쪽에도 창. 예, 프랭크 색감이 너무 멋지죠. 예, 프랭크. 예, 요쪽에도 프랭크. 프랭크 너무 예쁘죠. 여기도 프랭크인 것 같아요. 예, 완전 대품이죠. 예, 프랭크 대품. 요 아이는 트럼펫 핑키 대품이네요. 아주 짱짱하네요. 예, 트럼펫 핑키. 요 아이는 피가르네요. 예, 피가르. 피가르 완전 색감이 손톱이 너무너무 멋지네요. 예, 피가르. 예, 요쪽에는 예, 메비나금 너무 예쁘죠. 예, 메비나금. 예, 멋지네요. 메비나금. 파피스로즈 철화죠. 예, 파피스로즈 철화. 예, 요쪽에는 예, 라울, 라울 대품이죠. 라울 대품. 여기는 창, 예, 창들로 다 놓으셨네요. 창.
요 아이 한번 보세요. 흑장미, 예, 한 몸인데 완전 돌처럼 짱짱해졌답니다. 예, 너무 예쁘졌죠. 예, 몇 달 전에 예, 제가 영상 올릴 때보다 아이들이 훨씬 더 예, 짱짱하고 예, 완전 돌이 되었네요. 어머나, 우리 연너 한번 보세요. 예, 우리 연너도 정말 예, 예쁘게 자랐죠. 예, 우리 연너 예, 멋지네요. 러시아, 예, 러시아도 예쁘고, 어머나, 마돈나, 예, 마돈나 너무 예쁘죠. 예, 마돈나. 머큐리 한번 보세요. 예, 머큐리, 예, 예쁘죠. 원종 에보니, 요 마리아, 예, 요렇게 두 개 같이 심어 놓으셨네요. 예, 요 아이는 예, 예쁘죠. 예, 에보니네요. 오렌지 에보니. 예, 오렌지 에보니 예쁘네요. 예, 오렌지 에보니 예쁘네요. 예, 요 아이도 참 예쁘네요. 예, 요 아이는 프랭크 소쿠리 화분의 창이네요. 소쿠리 화분의 창. 예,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예쁘네요. 한번 볼게요. 호주 핑크네요. 예, 호주 핑크 참 예쁘네요. 예, 호주 핑크. 어머나, 요 아이도 참 색감이 예쁘네요. 예, 프랭크가 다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예, 맞죠? 요 아이도 프랭크네요. 프랭크. 마리아 손톱 한번 보세요. 예, 손톱 예쁘죠? 마리아. 예쁘네요. 요 아이는 상부련이죠. 예, 상부련. 요 아이는 야생 배션이네요. 예, 야생 배션. 요 아이는 그냥 배션. 예, 예쁘네요. 엘크혼. 예, 엘크혼이네요. 예, 엘크혼. 라탐. 예, 우리 집에도 라탐 있는데 요 아이 훨씬 예쁘죠. 예, 라탐 예쁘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다크 마리아네요. 예, 다크 마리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 아, 슈퍼스톰이 참 예쁘네요. 예, 제가 요 아이 explant 해봤는데 슈퍼스톰도 아주 강렬하게 아주 멋진 것 같아요. 어머나, 요 아이도 너무 멋지네요. 예, 요 아이 이름이 안 적혀 있네요. 요 아이. 예, 프랭크 색감, 예, 다 예쁘죠. 예, 프랭크 예쁘네요. 예. 샬롯, 샬롯이 대품이네요. 예, 사이즈가 아주 크네요. 샬롯 대품. 예, 호주 핑크.
요 아이는 슈퍼클론 아주 예쁘죠. 슈퍼클론. 여기는 다 창들만 요렇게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여기 몰개인, 예, 몰개인도 예쁘네요. 예, 몰개인. 예, 요렇게 요쪽에 창들만 다 해 놓으셨고, 그리고 또 이쪽에 한번 볼게요. 예, 요 아이 항상 오면은 보여드렸던 고스티가 색감이 속입장이 아주 분홍빛으로 예쁘게 물들었죠. 예, 고스티, 화이트 고스티겠죠. 예, 화이트 고스티. 예, 요 아이도 화이트 고스티. 예, 너무 예쁩니다. 예, 이쪽에는 예, 원종방울 복랑금 예, 같이 놓으셨는데, 예, 저번에 찍었을 때 보여드렸는데 훨씬 더 예뻐졌죠. 예, 요즘 아이들이 봄바람에 봄 햇빛에 아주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예쁘죠. 예, 춘맹, 예, 춘맹도 예쁘고, 요쪽에는 아주 예쁜 화분에 어, 여기 어, 사랑초지요. 예, 사랑초와 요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아주 예쁘네요. 예, 예쁘네요. 예, 사랑초. 요쪽에는 콩분 아이들. 예, 예쁘죠. 예, 희성민. 예, 희성민도 참 따글따글하게 예쁘네요. 아, 희성민이 예쁘네요. 예, 희성민. 아이보리 대품. 예, 예쁘네요. 짧은 잎적성. 예, 홍샘분의 짧은 잎적성. 예, 너무 예쁘죠. 이쪽에 시치쿠치 이쪽에 많고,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콩분아이들, 루페스트리 예쁘죠. 애프터글로우. 아우, 애프터글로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예, 요 아이는 파피스 로즈 철화인데 아주 짱짱하네요. 예, 파피스 로즈 철화. 예, 우리 집에 파피스 로즈 철화가 잎장이 요렇게 좀 커져야 되는데 자잔했는데 요건 너무 예쁘네요. 예, 파피스 로즈 철화. 어머나, 춘맹 한번 보세요. 예, 춘맹 너무 예쁘죠. 춘맹 이렇게 싱그럽답니다. 예, 춘맹 너무 예쁩니다. 이쪽에는 콩분들, 콩분들도 요즘 너무 예쁘네요. 예, 얼굴이 통통하게, 어, 살이 오른 것 같아요. 예, 너무 예쁘죠? 예, 블루 엘프, 예, 요렇게 또 한 곳에 저쪽에 한번 가볼게요. 예, 아메치스 또 한 곳에 소복이 있죠. 아메치스가, 어, 몇 달 전에 찍었을 때보다 이 잎장이 완전 통통하게 터져 나가네요. 어우, 너무 예쁩니다. 맞죠? 예, 요렇게, 어, 이 봄에 바람에 봄빛에, 예, 또 물도 자주 줄 수 있고, 예, 그래서 이 봄철에 다육이가 너무너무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예쁘죠? 아, 아메치스 너무 예쁩니다. 맞죠? 어우, 예쁩니다. 예쁘고 요쪽에 예쁘죠? 예, 요 아이는 제가 예전에, 어, 이 춘맹이라 그랬는데 요 아이는 로치예요. 로치. 예, 로치 대품이죠. 예, 너무 예쁘죠? 예, 로치 예쁘네요. 예, 여기는 우리 집에 있는 애플버드죠. 예, 우리 집에보다 훨씬 하우스 아이들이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예, 할 수 없죠. 또 베란다라서. 예, 요렇게 애플버드가 예쁜 색감이 나는 아이랍니다. 예, 애플버드 너무 예쁘죠. 예, 애플버드. 예, 저쪽에, 예, 토스카넬리. 예, 귀한 아이죠. 예, 토스카넬리. 라울 한번 보세요. 예, 라울 화분이랑 너무 예쁘죠. 예쁘네요. 그리고 저쪽에 주성 제이드 스타 멋진 아이들 보여드렸죠. 어머나, 너무 예뻐졌네요. 아우, 진짜 예뻐졌어요. 예, 주성 제이드 스타 대품부터 이렇게 작은 아이들까지, 예, 정말 멋지죠. 예, 주성 제이드 스타, 예, 예쁩니다. 오늘, 예, 오늘 요 대품 있죠. 예, 제가 오늘 여름만 되면은, 예, 죽는다고 했잖아요. 예, 이렇게 키울 수 있을지, 예, 너무 멋지죠. 예, 오늘 요 아이가 아주 멋지답니다. 예, 아주 대품이네요. 예, 화분도 아주 멋지네요. 예, 오늘, 예, 너무 멋지죠. 예, 원종 방울복랑금 대품이네요. 예, 대품 예쁩니다. 예, 저쪽에 한번 볼게요. 예, 요쪽에 아이들, 잇꽂이 아이들 속하게, 예, 샌프란시스코 카페 사장님께서 잇꽂이를 정말 정말 너무 잘하신답니다. 예, 잇꽂이 요렇게, 예, 다 잇꽂이죠. 예, 잇꽂이 한 밭이네요. 어머나, 요 아이들 보세요. 벤바디스, 예, 한 밭이네요. 어머나, 너무 예쁘죠. 예, 벤바디스.
예, 요쪽에 예, 춘맹이죠. 예, 춘맹. 예, 요, 여기 아이들, 예, 아주 공분의 아이들이죠. 공분 아이들도 너무 예쁘죠. 기청금, 예, 예쁘죠. 화분에 기청금. 여기 어늘 많이 있네요. 예, 어늘. 예, 멋지네요. 어늘. 요 아이는 레드, 어, 레드베리. 예, 그 아이 같죠. 예, 요 아이 아주 예쁘죠. 빵빠레, 빵빠레 대품인데 한번 보세요. 예, 너무 수형이 예쁘죠. 예, 지금 뿌리 속에서도 자구들이 어머나 수형이 너무 예쁩니다. 맞죠? 예, 빵빠레. 너무 예쁜 수형의 빵빠레. 오래 묵은 아이 같아요. 예쁘죠? 그리고 예, 청법사, 예, 청법사 두 개 보여드렸죠. 예, 요쪽에 브레비폴리아, 예, 한밭이죠. 예, 브레비폴리아. 우리 집에 브레비폴리아도 샌프란 카페에서 데리고 온 아이죠. 예, 브레비폴리아 꽃 한번 보세요. 어, 꽃이 너무 예쁘죠. 예, 브레비폴리아 너무 예쁘죠. 라울, 아우, 라울 너무 예쁘죠. 어머나, 요 아이 보세요. 마리드 금이죠. 우리 집에 있는 외두로 있는 아이. 예, 색감이 훨씬 차이 나죠. 예, 요렇게 이 아이가 예쁜 아이랍니다. 예, 그런데 가격도 착한 아이죠. 예, 마리드, 마리드 금이나 마리드나 두 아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쁘네요. 예, 요 아이도 예쁘고, 예, 나나우쿠미니, 여기도 나나우쿠미니, 루비도나 예쁘네요. 예, 집시, 집시 한밭 예, 예쁘죠. 예, 비치 후리대, 어, 비치 후리대도 요렇게 한밭으로 심어 놓으니까 예쁘네요. 예, 비치 후리대, 예, 멋지네요. 예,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요 인형, 우리 집에 있는 인형이죠. 예, 예쁘네요. 저쪽에, 예, 요 아이도 예쁘네요. 예, 프랭크 철화, 화제, 방울복랑금, 예, 한밭으로 심어 놓으셨죠. 예, 예전에 올 때 요 아이 뿌리 없는 아이들 뿌리 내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지금 뿌리가 다 났다고 하시네요. 예, 완전, 예, 뿌리를, 어, 완전 단단하네요. 예, 흔들리지 않고 뿌리가 잘 난 것 같아요. 예, 한밭대기, 예, 너무 예쁘네요.
예, 루비 앤 네크리스 <laughs> 꽃 한 송이가 싹 피었네요. 예, 루비 앤 네크리스. 예, 너무 예쁘죠? 루비 앤 네크리스. 예, 요 아이 예쁘죠? 예, 라울인 것 같은데 어, 요쪽에는 조금 그늘이라서 예, 물이 안 들은 것 같아요. 예쁘죠? 그래도 예쁘죠? 예, 예쁘네요. 그리고 예, 요쪽에는 연봉. 예, 예쁘죠? 예, 요쪽이 조금 그늘진 것 같아요. 예, 누다도 예, 아직 물이 안 들었죠. 예, 그래도 예쁩니다. 맞죠? 요쪽에 아리엘도 너무 예쁘죠? 예, 아리엘, 예, 로라 예쁘네요. 예, 한엽송 녹철화죠. 예, 한엽송 녹철화 예쁘죠? 예, 처무엽변경, 예, 당인, 예, 당인 소복하죠. 예, 워터메리, 워터메리도 예쁘죠. 예, 아래쪽에 아이들 참 예쁘네요. 예, 요 아이는 어, 홍옥인가요? 예, 예쁘네요. 루비도나, 예, 루비도나 다 루비도나죠. 예, 아도데스 예쁘네요. 아도데스, 트윈베리, 예, 슈퍼콜론 다 예쁘네요. 그쪽에 트럼펫 핑키, 여기 퓨베센스 예전에 예, 요렇게 들꽃 있는 신발에 아주 그, 그때보다 많이 굳혀졌죠. 예, 요렇게 퓨베센스는 조금 푸르딩딩한 아이 구매하셔서 어, 조금 이렇게 풍성하게 햇빛에 많이 이 물을 아주 말려도 괜찮은 아이잖아요. 예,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짱짱해진답니다. 예, 꽃도 아주 많이 피었죠. 예, 너무 예쁘게 피었네요. 예, 옆에 아이는 홍옥, 예, 퓨베센스, 예, 너무 예뻐졌네요. 예, 요렇게 요 아이들은 달구면 되는 아이라서 우리 초보자님께서도 키우기가 참 쉽답니다. 예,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는 리톱스들이죠. 예, 콩분의 아이들. 요 아이는 원종 아모에나네요. 예, 원, 원종, 원종 아모에라, 원종 아모에나지 싶어요. 예, 원종 아모에나. 예, 화분 홍샘분 같네요. 예, 홍샘분. 요렇게 부용철화가 아주 멋지네요. 예, 부용철화. 예, 부용철화가 조금 귀하죠. 예, 요렇게 멋진 예, 대품이네요. 예, 부용철화. 예, 여기는 리톱스들이죠. 예, 리톱스들 아주 예쁘죠.
리톱스들 요렇게, 어, 요렇게 소복하게 심어 놓으면 참 예쁘죠. 예, 요렇게 외두로 심어도 예쁘지만, 예, 요렇게 소복하게, 예, 요렇게 심어도 아주 예쁘죠. 예, 요, 너무 멋지네요. 예, 예쁘죠. 예, 요렇게 심어도 괜찮답니다. 예쁘죠. 예, 예쁘네요. 예, 루비, 예, 루비도 잘 크고 있네요. 예, 루비도 잘 크고 있고, 예, 요 아이들은 이꼬지 아메치스. 예, 요 아이도 예쁘죠. 예, 희성민, 희성민 예쁘네요. 어머나, 요 아이는 빌로붐인 것 같은데 빌로붐이 요렇게 꽃이 참 예쁘죠. 어, 요 아이도 너무 예쁘네요. 예, 요 아이도 예쁩니다. 예, 요렇게 한 바퀴 다 돌아봤는데, 어, 몇 달 전에 왔을 때보다 훨씬 아이들이 더 예쁘고, 예, 더 건강하고, 예, 통통하게 변한 것 같아요. 요렇게 전체 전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오늘 샌프란시스코 다육 카페, 어, 다육이 수제화분 갤러리 전시장도 한번 구경하고, 예, 요렇게 또 하우스 아이들도 한번 영상에 담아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